카톨릭 궁금증 시즌 2 미사.
알려주세요.
오, 야, 이번에 되게 잘 맞았어.
맞아요.
우리 이러다가 화음도 맞겠는데? <laughs>
아, 맞다, 언니. 근데 저 궁금한 게 또 생겼어요.
너무너무 좋은 자세예요. 예, 마구마구 질문해 주세요.
진짜 단순한 질문인데 신부님 옷 색깔.
옷 색깔. 왜 미사 때마다 옷 색깔이 달라지나?
맞아요.
아, 나 이거 너무 잘 알아요. 아, 나 이거 시즌 1 때 요세피나 수녀 때 되게 잘 배웠어.
아, 진짜요?
평범할 때 초록색이고 기쁠 때 대미사 기쁠 때 흰색이고 그 순교할 때 빨간색이고 사순 때 보라색이고 장미 색깔도 장미 대충 대충 맞을걸?
그게 뭐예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대충 맞아. 장미 색깔인데 내가 장미 색깔이 언제인지 모르겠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요세피나 수녀님 죄송합니다. 다시 한 번만 정리해 주신다면 이번에는 정말 이렇게 어영부영하게 기억하지 않고 정확하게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세피나 수녀님 알려주세요.
네, 신부님들이 입으시는 제의 언제나 들어도 좀 알쏭달쏭합니다. 이번엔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의는 전례 시기에 따라 또 미사의 특징에 따라 색깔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색깔이 바뀌는 것의 중요한 것은 그때 어떤 미사가 봉헌되는지 잘 기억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제의뿐만 아니라 독서자나 해설자 그리고 성가대원과 복사가 입는 옷들을 전례복이라고 하는데요. 이 전례복은 전례에 사용되기 전에 따로 예식을 해서 축복합니다. 자, 제의 색깔을 이제 알아볼까요? 제의는 흰색, 붉은색, 녹색, 보라색, 장미색, 그리고 검은색과 대축제일에 입는 황금색이 있습니다. 백색 제의는 영광과 결백, 기쁨을 상징하여 부활과 성탄 시기, 또 순교자가 아닌 성인들 축일과 기념일에 입습니다. 장례미사 때 입던 흑색 제의 대신 요즘 백색 제의로 대체되는 경향이 짙은데요. 이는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간다는 뜻을 담았기 때문입니다. 홍색 제의는 성령과 순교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주님 수난 성지주일과 성금요일, 성령 강림과 성십자가 현양 축일, 사도들과 복음사가 축일, 순교자 축일에 입습니다. 녹색 제의는 희망을 상징하기에 연중 시기 동안 입습니다. 자색 제의, 즉 보라색 제의는 통회와 보속을 상징하기에 대림 시기와 사순 시기, 위령 미사 때 입습니다. 우리가 잘 볼 수는 없지만 경축일이나 대축제일에 황금색을 입기도 합니다. 장미색은 기쁨을 상징하기에 기쁨의 주일인 대림 제3주일과 사순 제4주일에 입습니다.
오늘 제의 색깔에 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 두 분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제의 색깔 볼 때마다 아, 어떤 미사가 봉헌되는구나, 지금 어떤 전례 시기를 지내고 있구나 잘 기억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